진샤 멋있다. 진샤를 육성으로 처음 듣는 건 진샤 처음인데. 진샤를. 여러분, 어제 오늘을 위해서 그 네일 아트 이거 하신 분들도 계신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그런데 본인 자기는 오늘 우리 만나는 걸 위해서 뭐를 평소랑은 좀 다르게 뭘 했다 뭐 이런 거 있으신 분 뭐가 있어요?
화장이요.
네? 화장. 아, 평소엔 잘 안 하는데.
옷 샀어요.
옷 샀어요. 옷 사고 머리하고 염색이요? 한국 왔어요. 이제 비행기 타고. 또 없어요?
다이어트? 8kg 뺐어요, 8kg.
아, 다이어트. 8kg는 너무 많이 뺀 건데?
심했어요, 오빠 보려고.
저보다 더 많이 관리했네요.
오빠는 뭐가 했어요?
저는 오늘 우리 만나는 걸 위해서 그쵸, 머리하고. 네? 아, 듀오링고. 듀오링고도 했죠. 일단 저는 어제 외출 밖에 나가서 좀 스카 갈까 카공할까 고민하다가 카공을 하고 싶었는데 괜히 나갔다 와서 추워서 잘못될까봐 집안에만 있었고요. 어제 나 뭐 되게 특별한 게 있는데 어제 에? 일찍 자는 거? 네, 일찍 잤죠. 물론 어제 12시 반쯤에 누웠어요. 12시 반에 누워서 생각보다 원래 제가 잠을 잘 쉽게 못 드는데 그 전날 좀 미리 피곤 스택을 좀 쌓아놨어요. 그래서 덕분에 잠을 쉽게 들 수가 있었고, 저는 네일 아트는 아니지만 저도 손톱 정리를 했고요.